그래서 얘는 rect rect고 circle circle 체크해줘야죠. 자, 기억나시나요? 작은 원이 있고 큰 원이 있어요. 위치에 중심 좌표가 있겠죠. 중심 좌표 기준으로 이렇게 받아와서 이 길이가 이 두 개의 반지름의 길이보다 길면 충돌이 아닌 거고, 같으면요? 충돌. 작으면 충돌 중인 거죠. 자, 그럼 위치는 지금 얘가 여기 기준으로 원이 이렇게 그려졌을걸? 이게 Win API 원 그리는 함수가 이 원리로 원이 그려지잖아. 그러면 우리 이 중점의 위치를 알아야 돼. 이게 어떻게 보여? 내 거 길이의 절반? 절반만큼 이동하면 되죠. pos에서. 벡터 2 left circle pos는 내 포지션 left pos 마이너스 플러스 해줘야겠네. 플러스 이 사이즈의 뭐만큼? 절반만큼 만들어놨나? 이렇게죠. Right도 이렇게 봅시다. This가 null이네. 얘가 안 만들어졌다는 얘기네. 아, Transform이 왜 없지? 만들 때 우리 transform 무조건 만들어주잖아. 들어갔죠? 들어가 있어. 0번. 어? 아니다. 번호가 다르다. 이거 0번 뭐야? Collider네? Collider가 추가되면서 뭔가 덮어 씌워졌네. Add collider 이때다. 얘 지금 번호가 뭔가 다른가 본데요? Transform collider 1번. 얘가 0번에 들어가던데. Collider 2D? 아, 이름이 겹치네. getType 함수 이름이 두 개 있네요. Component의 타입도 getType이잖아. 그러니까 요거 갖고 온 거지, 요 값을. Collider 타입을 가져와 버린 거야. 얘 이름을
Get col type.
Collider 타입 이렇게 바꿉시다. 그럼 아까 이쪽에 어디 또 다 이름 바꿔줘야 되겠네. 아직 안, 아까 돌렸구나. 문제가 없지. 자, 봅시다. 이쪽에서 이쯤 보면 되지. 자, 그럼 내 좌표가 지금 150, 150인데 사이즈 절반만큼 더해지니까 200, 200. 맞죠? 50, 100, 100으로 해놨나 보네. 씬에서. 얼추 맞을 것 같아. 얘도 300, 250.
자, 그렇게 해놓고 볼까? 200, 200, 300, 250. 어, 다른데? 값이 다르죠? 두 개 똑같잖아, 지금 그려지는 건. 100에서 left size. 그럼 그려질 때 사이즈 안 곱해주고 있나 보네. 받읍시다. Float right. 아니다, 이름 이렇게 치자. Vector 2 right bottom. 디버깅 보려고. 이것도 코드 기니까 요게 좀 더 가독성이 와닿죠? 250, 250, 100에다가 마이너스 50 더해서 200에 200. 그 다음 놈 300. 왜 350에 300이지? 좌표가 맞나? 350에 350? 여기 같은데? 맞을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자, 들어갔고. 자, 그리고 이제 반지름을 알아야죠. 반지름. 근데 이거 반지름 아니야? 이게 반지름이죠. 요거 그냥 이대로 이용하면 되죠. 그래서 if문 거리, 두 원의 거리 left circle position에 빼기 포지션, 이거에 그럼 얘가 이미 벡터 아니야? 이렇게 되면 그쵸? 길이죠. 요 벡터에서 요 벡터를 빼면 요게 나오죠. 그럼 이 벡터의 길이 함수하면 요거 요렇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길이 구했었죠. 또 봅시다. 111? 맞는 것 같지 않나? 한 250. 아까 250, 300에 350이었으니까 얼추 이게 대각선이니까 조금 길이 나니까 111 맞는 것 같죠? 자, 그래서 그 길이가 작거나 같으면 뭐보다? 반지름의 양쪽의 반지름 사이즈보다
합,
한쪽 값만 써도 되지 않아요? 플러스 이렇게 합보다 작거나 같으면 오케이. 그러면 뭐예요?
충돌.
충돌. 충돌됐죠? 이게 이제 원충돌인 거죠.
음,
원충돌 되게 단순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하나라도 걸리면 return true. 일단은 타입 가져와서 이거 그냥 다 if문 겁시다. 얘도 살릴게요. 자, 그래서 if 아까 enums의 collider 타입의 left type 뭐야? left의 get collider type.
자, right. 그래서 요게 rect이고 rect rect 일 때 요렇게 원 일 때 요렇게. 그쵸? 자, 그럼 숙제가 있습니다. 숙제 뭐겠어요?
1, 4.
그렇죠. 원하고 사각형. 요게 이제 여러분들 숙제인 거지. 반대로도 이렇게 circle rect 숙제. 자, 로직 한번 봅시다. 원 네모 충돌. 이게 정확하네. 잘 나와 있네. 자, 원리가 어떻게 돼 있어요? 조금 보면 네모를 확장시켰죠. 얼마만큼의 길이?
R만큼.
반지름만큼의 길이. 그러면 얘가 이렇게 정확히 왔을 때 이 반지름과 여기서 요 길이, 그쵸? 체크해가지고 정확히 모서리에 충돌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래서 뭐예요? 원에서 가장 가까운 모서리와 원의 중점 거리랑, 그쵸? 여기 이렇게 반지름이죠. 이 중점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만 보면 돼? 큰 네모 안에 들어가 있는지만 보면 되지 않아요? 그럼 사실상 뭐야? 점과 네모의 충돌인 거죠. 내가 찍은 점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지를 보는 거지. 그래서 이 안에 들어와 있다면 뭐야? 충돌. 이거 이해되세요?
그래서 여기 있죠. 원에서 가장 가까운 모서리와 원의 중점의 거리. 이게 좀 설명 이상한데? 그쵸? 여기 얘기하는 거네. 그게 작거나 같은지를 보면 된다. 요렇게 이해되셨죠? 그래서 구현을 해보세요. 얘 일단 동작 잘하는지 봅시다. 위에서 또 동작해야 되니까. 됐죠? 어차피 DX 가서는 이거 그렇게 중요한 내용 아니거든요. 그냥 이렇게 된다. 우리 원리만 찾아서 보면 되고, 엔진에서 엔진이 다 해주니까. 물리 엔진을 안 쓰시는 분도 많은데 아마 포폴 만들다 보면 물리 엔진이 들어갈 겁니다. 그럼 그 안에 다 구현이 돼 있겠죠? 그때 갖다 쓰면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한 번만 해보세요. 지금 딱 API 때까지만 사실 거의 구현하지 뒤에는 다 응용이라고 보시면 돼. 모든 걸 다 갖다 쓰니까. DX가 우리 API보다도 이런 라이브러리들이 더 잘 돼 있어요. 우리 막 그려줄 때 여기 안에 막 뭐 넣고 막 하잖아. 텍스처 로드 부여해주고 그런 거 다 라이브러리에 갖다 쓰기 때문에 훨씬 쉬워요. 오히려 뒤로 갈수록 개념만 잡으면 코딩이 되는 거지 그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구현해 보세요. 그래서 내일 수업 전까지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여러분들 거 엔진에 적용을 못 시켜서 시간이 조금 부족했다? 그러면 그냥 제 거 다운받아서 거기에서 구현하면 되죠. 요것만 구현하면 되니까 여기만 딱 채워놓으면 되잖아. 질문 있으신가요? 없어요? 그럼 10분 쉬었다가 Don't Destroy Game Object 구현해 봅시다.